보이죠? 네. 자, 요한복음 60장 60절에서 71절인데 자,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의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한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 하나로 예수를 팔 자러라. 아멘. 자, 오늘을 이제 그 본문 보면 이제 오늘 제목이 뭐냐면 제자가 되라. 제자. 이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절실히 필요로 하는 것을 배우죠. 근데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걸 배우는 거야. 그죠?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유익이 되는 걸 배우고 싶어 하죠. 우리 민정이는 공부 빼고, 그래도 공부 빼고 제일 배우고 싶은 게 뭘까? 제일 공부 말고, 지금 하는 학과 공부 말고 제일 이거는 내가 배우고 싶다. 이런 게 뭐가 있을까? 운동. 운동 중에 어떤 운동? 운동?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을 좀 배우고 싶어?
축구는 내가 가르쳐 줄 수 있는. 복근, <laughs> 복근 운동. 네. 그죠? 혼자서도, 이거 헬스장 가야 되겠죠? 그래. 복근 운동. 그러면 진서는 지금 내가 제일 배우고 싶은 게 뭐가 있어?
요리요.
아, 요리. 예. 네, 진서답습니다. 먹는 거에 부심이 있기 때문에 요리. 요리 잘하던데. 요리도 재능이죠. 음? 자, 은서는 공부 이외에 지금 가장 배우고 싶은 게 뭐가 있어요?
그림이요.
그림이요?
네.
음? 구체적으로 어떤 그림? 어떤 그림도 여러 종류가 있죠.
애니메이션이요.
애니메이션.
네.
희서는 제일 배우고 싶은 게 뭡니까? 노래. 어떤 뭐 보컬, 예, 보컬? 성악 이런 거 말고 보컬, 노래를. 저는 지금 가장 배우고 싶은 게 사실 저는 많아요. 그림이 여러분 저도 어렸을 때 그림을 좀 잘 그린다 그래갖고 저도 그림 엄청 배우고 싶거든요. 그림도 배우고 싶고요. 저는 붓글씨도 배우고 싶고 축구도 지금 하지만 또 축구를 더 열심히 좋은 선생님 만나서 더 열심히 배우고 싶고. 네. 여러분들이 이제 좋아하는 거 배우고 싶은 이제 그런 선생님이 나타난다면 열심히 배우죠. 예. 그래서 뭐라고 하면 제자라 그러죠. 근데 옛날에는 지금은 제자가 이제 기능을 좀 배우는 거잖아요. 이렇게 기술을 배우고 기능을 배우는데 옛날에 제자는 이렇게 삶을 배워야 그 기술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그 도제 시대, 그러니까 이 당시 예수님 시대에도 뭐냐면 도제 시대는 뭐냐면 모든 것을 전수해 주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제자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스승은 제자의 모든 걸 다 책임져야 돼요. 그러니까 먹는 것까지 다 책임지는 게 스승이야. 그래서 스승이 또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어요. 어떨 때는 생사여탈권도 가지고 있어요. 제자를 추방해버리죠. 무서운 거야.
그러니까 제자하면 아버지, 부모와 똑같아. 스승이면. 부모님과 똑같은 위치에 있어요. 여러분 이제 부모님을 되게 존경하고 사랑하고 또 효도하잖아요. 그죠? 우리 민정이 뭐 정말 아버지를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는 모습 정말 귀하고 아름다운데, 그러니까 그 수준인 거야. 요즘 오늘날 이러면 학교 선생님이 여러분들 그 수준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기술만 배우기 때문에 그래요. 기술만. 예수님 시대에 그렇지 않았다. 근데 이제 정신을 배우는 거죠. 삶을 배우고 가치를 배우는 건데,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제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자, 제자들이 앞에서 이제 배우라고 얘기했는데 어려운 거예요. 제자들도 예수님 쫓아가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열두 제자한테 너희 가겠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해. 68절에 영생의 말씀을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 가오리까? 아, 저는 가지 않습니다. 주님이 나를 살릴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내가 좋아하는 것을 배우면 그 사람이 좋아지는. 그러니까 사실은 원래는 그 사람이 좋아해요. 제가 이제 국어 선생이 되고 국어를 좋아하고 또 뭐 글도 쓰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렇게 된 배경이 뭐냐? 사실은 고등학교 때 국어 선생님. 그러니까 고등학교 2학년 때 국어 선생님 오셨는데 또 이제 학교가 커서 고3 때 안 걸리셨는데 또 그분이 또 고3 때 선생님이 됐는데 굉장히 감동받은 게 많아요. 그 선생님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뭐 이제 국어란 과목도 좋고. 여러분 이제 모든 것에 여러분들이 제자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제자가 돼야 실력이 쌓여져. 그러니까 진짜 제자가 되면 실력이 쌓여집니다. 그림을 그리시다면 정말 그림을 탁월하게 그리는 사람의 진짜 제자가 되는 거예요. 또 요리, 예, 그죠? 노래, 진짜 제자가 돼요. 근데 그건 이제 여러분 얘기하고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이고, 여러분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냐? 핵심적인 요소가 뭐냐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인생 전체를 책임지고 여러분의 삶을 좌우하고 여러분의 영혼을 좌우할 수 있는 예수의 제자가 돼요. 예수의 제자가 되려면 뭐예요? 예수님을 경험해야 돼. 체험해야 돼. 그냥 예수의 제자가 되진 않아요. 이 부분이 굉장히 추상적이고 되게 어려워요. 여러분들에게도. 저에게도 지금 어려운 건데, <clears throat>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좋아할 수 있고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분명히 나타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될 것은 이제 뭐 여기 보면 오늘 많은 친구들이 못 왔는데 모든 <laughs> 응당의 조치는 취해질 겁니다. 바쁘긴 하겠죠, 뭐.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뭐 우리 아들, 딸 있고 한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쫓아가고 좋아하고 여러분들이 배우고 싶은 거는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그 선생님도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핍이 있고, 그래서 그게 여러분 인생 전체를 좌우하지 못해요. 근데 여러분들 인생 전체, 아니 죽음을 넘어서는 그 스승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절대 가치죠. 그런 가치를 가진 사람을 스승으로 둬야 우리 인생이 이 땅에서 그 절대 가치를 누리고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깊이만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전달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노래도 어서부리하게 하는 사람한테 배우면 뭐예요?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정말 노래를 잘해요. 정말 탁월하다. 제가 그 가수들을 몇 번 볼 일이 있었는데, 이제 CCM 가수, 그 줄리, 그러니까 주리, 주디? 아, 주리인가? 주리? 천 번이 두 번 지나도 그 가수가 있어요. 기독교 CCM 가수. 천 번, 그 가수. 와, 이제 그분을 초청해서 할 때 그분을 현장에서 만나는데, 와, 그러니까 나 노래를 잘 모르는 나조차도, 노래는 저렇게 하는 거구나. 그런 거를 느꼈어요. 그러니까 뭐랄까. 한번 잠깐 볼까요? 그 천 번이 천, 천, 아, 천 번이, 아, 천 번을, 줄이, 천 번을 불러도, 예, 예, 이분인데, 천 번을 불러도인데, 한번 드렸습니다.
내 눈에 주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죄 씻으셨네. 내 눈에 눈물이 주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사랑 지신 그 십자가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네, 굉장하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선생님이 많고 지금도 배우고 싶은 게 있는데 내 인생 전체를 책임지는 그 깊이, 넓이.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부모님을 사랑하지만 부모님도 여러분들을 책임을 못 져요. 왜냐하면 언젠간 돌아가시고. 남편, 여자친구, 남자친구 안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전체를 책임질 만한 강력한 힘. 그분의 제자가 되면 여러분 요리를 잘하잖아요. 요리 실력 있잖아요. 그럼 어디 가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거예요. 힘이 있죠. 능력이 있죠. 근데 늙으면 못해요. 그런데 그 요리 실력의 출중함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죠. 그 사람은 그 깊이예요. 그래서 어디서나 당당할 수 있죠. 근데 다른 한계에 부딪히면 어떻게 돼요? 무너지는 거예요. 그죠? 제가 아무리 실력 있고 아무리 특출나고 아무리 재능이 뛰어나도 내가 아는 영역에만 뛰어나요. 다른 영역에서 무너져요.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이 모든 영역을 초월하고 이 모든 영역을 이겨내고 끌어내는 탁월한 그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의 제자가 되십시오. 근데 예수의 제자는 한 번에 되지 않아요. 매년. 그래서 항상 그분을 경험하고 체험하여 예수의 제자가 돼요. 여러분들이 베드로처럼 정말 생명이 여기, 그러니까 그분이 목숨이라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의 목숨처럼 그분이 목숨이기 때문에 그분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그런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인도할 거예요. 오늘 많이 빠졌고 또 2주 만에 지난주는 수련회, 그 지난주는 뭐 때문에 아닌데, 예, 좀 아니에요. 예, 시간이 조금 제가 지체해서 그럴 수도 있겠고, 네, 기도하고 다음 주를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 민정이 2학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학교 잘 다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학교에서도 모범적인 또 예수를 잘 믿는 귀한 딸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희서도 건강하게 학교 잘 다니게 하시고 지혜로운 아들 되게 하시고, 은서도 공부 중에 있습니다. 해야 할 완벽히 소화하게 하시고 그가 꿈꾸는 또 비전도 하나님 도와주셔서 주의를 감당하게 하옵소서. 진서 여러 가지 이 경험, 생산적인 경험들을 통해서 많은 경험을 통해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나타내되 하나님을 아는 그런 자리 서게 하옵소서. 우리 친구들, 주님, 지금 어디 어떤 모양이 있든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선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 동안도 늘 승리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